아, 엘하이. 이거 뭐야? 잘 보여요? 어. <clears throat> 음, 잠시만요. 아, 얼굴 안 보여줄 거임. 어, <laughs> 내 맘. 창 좀 열고요. 예, 빨리 할게요. 바빠, 바빠. 아, 힘들어. 예, 지금 아침에 벌써 매탕 뛰고, 예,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네요. 어, 지금 안 하면 못해요. 그래서 거의 어, 운세는 해야죠. 자, 오늘 동지예요. 아, 이렇게 나오는구나. 아, 그래. 잠시만. 어, 음악 껐고. 아, 이게 맞나? 이게 맞나 봐요. 어, 이게 맞아. 어. 아씨, <laughs> 이게 뭐야. 예, 아무튼 잘 해볼게요. 자, <clears throat> 자, 입장하신 분들, 예, 월자, 예, 은명님, 예, 그리고 채루님, 반갑습니다. 예, 정화의 종소리와 함께 주간 운세 시작할 거예요. 예. <clears throat> 에, 저, 음, 그저께 영상 다들 보셨죠? 예. 다시 한번, 예, 부탁드릴게요. 예. 보내시는 분은 한 분인데, 저는 수십 명의 카톡을 받아요. 예. 그러니까, 어, 정식으로 절차로 상담 절차 부탁드립니다. 오해하지 말고, 서운해 할 것도 아니고, 그게 맞아요. 저는 힘들어요. 왜? 예, 여러분들이 말 거는 순간 뭐다? 아, 지기를 타기 때문에 힘듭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간곡하게, 예, 부탁드릴게요. 아셨죠? 자, 그리고 어, 운명님 오늘 닉 좀 바꿔볼까요? 어? 괜찮아요? 음, 괜찮으면 뭐 말고.
어. 아예, 지난번에 다 내가 닉 바꿔줬거든. 이따 상황 봐서 오늘 안 되면 다음 주에 바꾸던지. 자, 아무튼 일, 이, 삼, 어, 뭐 섰다야, 섰다는. 자, 다음 주 주간 운세예요. 예, 몇 분 오셨나? 예, 일단 좋아요 한 번씩 누르고 가시고. 어, 자, 창에 이제 빨빨, 오늘 빨빨리 할 거야. 예, 빨빨리 움직여주세요. 어, 일, 이, 삼 번이라고 적어주셔도 되고, 예. 그리고 저 엘라 상담 원하시는 분들, 예. 저 뭐야, 그 더보기, 더보기 눌러주시면 나와요, 여러분. 예. 거기에 제가 어, 상담하는 방법, 어, 우리 솔트 가격, 예, 다 상세하게 올려놨어요. 그러니까 그거 참고하시고, 자, 신년운세 일반 상담, 예, 상관없어요. 예, 본인들 편하신 걸로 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예. 자, 그러면, 자, 번호 적어주세요. 일, 이, 삼 번. 예, 다음 주 운세, 예, 안 썼네. 잠시만요. 이거 글 바꿔야 되는데. 아이씨. 잠시만요. 아, 이거 참 번잡스럽네. 매, 매, 뭐, 뭐야? 어? 오늘 이십일 일부터, 어? 이십일 일부터 이십팔 일까지. 자, 오늘 동지 팥죽, 동지 먹는 날. 예, 오늘 주간운세 하는 날이기도 하지만 오늘 동짓날이에요. 예, 오늘 동짓날. 동짓날 그렇게 얘기했어요. 어, 팥떡. 예, 팥만 들어가면 돼요. 아이, 팥떡도 비싸? 아, 붕어빵, 팥. 예, 팥, 팥만 드세요, 팥. 팥이면 돼요. 예. 팥은요, 어, 양기가 강해요. 그래서 동짓날 팥죽 먹는 거예요. 어. 자, 옛날에는 봐봐요. 어, 없이 살았어요. 그래서 팥도 귀하죠. 그래서 죽을 쓰면 여러 명이 먹을 수 있겠죠. 그렇지 않을까요? 그래서 나눠 먹는 오랜 습이에요. 오랜 습. 그죠? 우리 전통, 어, 우리나라 전통 오랜 습이라는 거예요. 예. 봉규님 어서오세요. 예. 자, 주간운세 일, 이, 삼 번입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예, 시작하겠습니다. 종은 쳤고요. 이제 매니저들 안 들어와. 어. 자, 일, 이, 삼 번. 뭐 다시 보기 하든지 알아서 하시고. 자, 일 번. 자, 오늘 동짓날 십이월 이십일일이죠. 자, 오늘 팥죽, 팥떡 먹는 날. 어, 안 되면 붕어빵 팥이라도 드세요. 팥은 양기가 강해서 어, 음기를 어, 좀 죽일 수 있어요. 자, 오늘은 저기 낮보다 밤이 긴 날이에요. 어, 그래 빨리 가요. 어, 낮보다 밤이 긴 날이라 낮에도 음기가 강한 날이에요. 그래서 동지 팥죽, 팥죽 꼭 드세요. 미미, 미미님. 예, 할머니 병원 잘 다녀가시고, 오늘, 오늘 팥떡, 어, 편의점 가면 팔잖아, 팥죽. 예, 팥죽 꼭 드세요. 안 되면 붕어빵이라도 먹을걸. 슈크림 아니고 팥으로. 아시겠죠? 자, 동짓날 주간운세 십이월 이십일일부터 이십팔일 일 번님들입니다. 자, 내가 그동안 고민해 오고 답답했던 일이 드디어 결과가 나다. 어, 결과가 나다. 어, 좋은 소식이 들려오다. 끝나다. 어, 안 됐던 일들이 성사가 되다. 예, 부활, 저지먼트 심판. 예, 심판의 날입니다, 오늘. 자, 죄 지은 사람은 벌 받고, 어, 어, 죄 안 짓고 억울한 사람들은 다시, 어, 살아나는, 예, 저지먼트 심판. 아, 모든 걸 뒤엎어요. 예, 안 좋은 악들은 사라지고 선은 살아난다. 안 좋은 결과는 사라지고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는 한 주가 되겠다. 예, 일 번님들 그동안 마음고생 많았고 이럴까 저럴까 고민 많이 하셨던 분들 이제 좀 털어버리시고 좋은 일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일 번님들 행복한 십이월 이십일일에서 이십팔일 되시길 바래요. 감사합니다. 그 됐듯 됐듯 안 됐듯 하는 그런 이야기는 할 필요가 없겠죠. 예. 좋은 게 나왔는데 그런 이야기는 할 게 아닙니다. 어, 부정이잖아. 예, 좋은 얘기만 합시다. 자, 우리 이 번님들 가실게요. 십이월 이십일일에서 이십팔일.
<laughs> 이 뭐야 이거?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자, 옛, 옛사람에게서 소식이 온다. 어, 옛 연인, 지나간 사람, 지나간 일들에게서 소식이 온다. 자, 연인수 들어와 있고, 어, 좋은 거 들어와 있어요. 단, 어, 불안한 마음과, 어, 안 좋은 관계는 안 돼요. 어, 이 삼각관계 조심. 삼각관계 조심하세요. 자, 이것도 삼각관계, 얘도 삼각관계. 얘는 더 안 좋아. 얘 나오고 얘 나오면, 어, 옳지 못한 상대, 예, 정리하십시오. 그리고 소식 기다리시는 분들 좋은 소식 올 것이다. 예, 불안전한 관계, 사회적으로 인정 못하는 관계 조심. 삼각관계 조심. 예, 불안 조심. 쓸데없는 근심 걱정 조심. 예, 지금은 길이 안 보여요? 곧 길이 보일 것이니 걱정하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이 번님들 운세였어요. 예. 자, 우리 삼 번님들 동짓날 주간운세 십이월 이십일일부터 이십팔일입니다. 예, 삼 번님들 주간운세입니다. 자, 삼 번님들은요, 이번 주에, 예, 무언가 결단 내릴 일이 있어요. 음. 자, 이성적인 판단을 요구하고 건강상의 신호일 수도 있고 실질적으로 칼을 댈 일이 있을 수도 있으니 조심하십시오. 그리고 아니, 사람이 좀 인간적인 면도 있어요. 너무 차갑다. 어, 그리고 어, 새롭게 무언가 시작할 수도 있고 지금 나의 동전의 크기가 너무 작다고 실망하지 말 거. 어차피 어차피 시작은 그래요. 자, 새 출발하시는 분들 일단 연인 관계 일 축하드립니다. 자, 즐기는 마음으로 인생이든 일이든 어, 좀 편안하게 하셨으면 좋겠어요. 예, 돈의 값어치를 따지기보단 이 사람의 값어치를 따지기보단 행복은요, 아주 아주 작은 사소한 거부터 시작이 되거든요. 예, 그러기 위해선 너무 까칠하게 굴지 말 것. 하지만 내가 무언가 어, 오늘 이번에 정리할 일이 있다면 어, 그런 거는 확실하게 깔끔하게 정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삼 번님들 다음 주 운세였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예, 바로 갈게요. <clears throat> 보시다시피 <clears throat> 목소리가 상태가 안 좋아요. 예, 어제보다 더 안 좋아요.
자, 우리 메시지 한번, 예, 여기 계신 분들 다 메시지 한번 듣고 갈게요. 자, 자, 무언가, 무언가, 어, 내가 한 일들에, 음, 실망이나 후회를 할 수도 있어요. 어, 하지만 인생은요, 모험을 통해 성장한다고 합니다. 예, 그러니, 예, 강하게 떨어질수록 더 높이 튀어오르는 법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바닥을 찍어야지만 더 힘차게 오를 수 있다는 거죠. 예, 바닥에서 주저앉으면 안 돼요. 음. 그리고 나의 사고방식은 늘 하던 대로 하면 늘 어떤 대로 얻을 뿐. 그러니까 제자리예요. 어. 그러니까 다람쥐 쳇바퀴예요. 그리고 별일 아닌 일에 신경을 끄시고 길이 없다 생각하지 말고 다른 길을 찾아보시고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은 일이 많이 가득 생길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시겠죠? 자, 빠르게 갈게요. 어, 지금 오메이저 혼자 있죠? 메이저, 메이저 계신 분들 손, 저 오메이저 혼자 있죠? 오메이저 하고 순서대로 하겠습니다. 자, 지금 계신 분들, 구독자님들 손 들어주시면 순서대로 깃발 타임 하겠습니다. 자, 오메이저 하고 그 밑으로 할 거니까 매니저들 계신 분들 손 없으면은 패스. 제 방 봐도 없스. 어? 왜 안 뽑아줘? 자, 어, 그래요. 우리 구독자님들 손 쳐놔요. 자, 우리 오메이저. 어, 썼어. 다음 주 썼어. 썼어. 어. 그리고, 어, 봉규님. 어, 봉규님도 썼어. 어. 좋아질 수도 있고 나빠질 수도 있다는 거예요. 어, 어서와요, 민대님. 어, 엘하. 어, 손 들어, 손 들고 있어요. 자, 우리 채루님. 음, 좀 조심하세요. 구설수. 터에 가서 안 좋을 수 있으니 장소가 듣는데 신중히 가세요. 자, 아, 그리고, 어, 민대이. 어, 운전 조심. 관제수, 사고수, 차 조심, 사람 조심, 문서 조심. 조심, 조심, 또 조심. 예. 자, 안 계시죠? 계십니까? 더 이상 없죠? 어, 오늘 되게 저조하네요. 출석률이. 음, 아, 운명님. 아, 운명님. 아, 아, 왜 구설 수 있어요. 어, 구설. 십이. 이거 어차피 이거는 상중이라 이거 나올 수 있어요. 음.
항상 마음을 차분하게. 자, 여러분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지만 잘 들으세요. 어, 게릴라니까. 예. 자, 무언가, 무언가 행위를 하기 위해선 누가 시켜서가 아니고 누구의 의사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나의 본인의 선택, 나의 의사가 중요한 거예요. 봐봐요. 상담을 하는 것도, 저한테 예약을 주시는 것도, 나한테 점사를 보는 것도 본인의 선택이고 믿음이고 의사예요. 또한 내가 그거 외에 어, 다른 무언가를 어, 할 때는 어, 본인의 의사가 중요한 거예요. 다른 사람의 의사보다, 아니면 다른 사람 다 하라 그래도 나는 아니야. 그럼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예를 들어 어, 운명님 잘 들으세요. 천두 저는 모르겠어요. 가격도 비싸요. 어, 이거는 누가 시켜서가 아니고 이거는 본인이 하고 싶어야지 하는 거예요. 누가 시켜야 된다고 하면 한다고 하, 하는 게 아니야. 어, 가격도 뭐 천차만별이고, 어, 그렇고 또 그 뭐야, 초 키는 거, 어디 가서 등다는 거, 이것 또한 본인의 의사예요. 누구한테 물어보지 마세요. 내가 해서 마음 편할 것 같으면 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여기 계신 분들. 제가 누누이 설명드렸어요. 재차 설명드립니다. 그리고 어, 뭔가 행위를 하고 나서 괜히 했어 라는 말을 하지 마세요. 안 한 것만 못해요. 아시겠죠? 제가 진짜 진짜 설명을 많이 드렸어요. 그동안에. 예, 본인의 선택이 중요한 거다. 어, 입니다. 그리고 개인 카톡 금지. 저 일 대일 대화방 아니에요. 전담사 아니에요, 여러분. 예, 본인은 한 명이지만 저는 몇 수십 명이에요. 부탁드립니다. 아시겠죠? 예, 서운해 할 것도 없고 솔직히 말씀드리는 거예요. 아닌 건 아닌 거예요. 예. 자, 꿈자리 뒤숭숭해요? 어, 이 꿈이 뭔지 모르겠어요? 소금 줬잖아. 소금 놔뒀다 뭐합니까? 얼른 얼른 털어버려야지. 아시겠죠? 어? 솔트 있잖아요. 예. 해석 불가는 거의 다 개꿈입니다. 예, 뜻이 없어요. 예, 그리고 반복적으로 꾸는 꿈도 개꿈일 가능성이 큽니다. 예, 내용이, 어, 별로 그렇게 중요하진 않아요. 아시겠죠?
예, 솔트 주문 <laughs> 예, 확인하시고 예, 주문 주시면 되고, 이천오백 원 인상했어요. 예, <laughs> 이천오백 원 인상했어요. <laughs> 아, 진짜. 자, 우리 여러분들의 종합 운은, 자, 다음 주 조심조심 또 조심하시길 바랄게요. 어, 향이 날라갔어, 이런. 예, 자, 모두 다음 주 조심. 자, 오늘 눈 많이 왔어요, 여기. 예, 다음 주 조심. 터가서 조심. 자, 어디서 영가 묻어오니까 조심해, 조심해. 또 이상한 잡신, 잡기들이 나를 흔들어. 어, 불안한 마음 날 흔드는 거예요. 어떤 것들이, 안 좋은 것들이 날 불안하게 만들고, 그 불안함이 눈으로 보여주는 게 사고예요. 사고. 자, 관재 구설 시비 다투 조심해라 라고 할머니께서 전하라고 하니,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어. 또 조심하시는 한 주가 되시길 바래요. 예, 됐어요. 어, 뭐가 필요해? 자, 지금 계신 분들, 에, 이거 받아가시면 되겠네요. <laughs> 자, 다음 주는 십이월 이십팔일. 엘라 요즘에 쇼츠 무지하게 올리고 있죠. 예. 좋아요 댓글 좀 부탁드립니다. 예. 그리고 오메이저 혼자 고생했어요. 어, 다들 바쁜 관계로. 자, 우리 어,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 어, 엘라 오늘 바빠 바빠 너무 바빠 이만 퇴장하겠습니다. 어, 다음 주에 어, 시간이 모르겠습니다. 지금 영상이 너무 많이 남아갖고 지금 영상 올리는 시간도 없어요. 어, 밥 먹을 시간도 없습니다. 죄송한데. 아, 예. 아무튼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행복한 한 주 되시고 아프지 맙시다. 아시겠죠? 어, 그리고 저기 어, 아직 신년운세 안 보신 분들 빨리빨리 보시고 예약 주시고, 아무튼 행복한 행복한 어, 자, 아이 또 이거 얘기할게. 아니, 운세는 좋게 뽑아주고 어, 다 했는데 왜 안 되냐. 누구 탓하지 마세요. 어, 운세는 정확해요. 운세가 거짓말 할 리가 있나. 어?
자, 노력하지 않으면 그대로예요. 어, 갈 거예요. 야, 우리 운명 나 빨리 보내고 있어, 지금. 알았어. 기다리고 있어. 알았어요. 자, 연말에요. 어, 음주운전 안 돼요. 아시겠죠? 어, 음주운전 안 돼요. 아유, 우리 청년도 자고 있나 보다. 어, 알았어요. 어, 에스디에스 안 들어왔네. 자고 있나 봐요. 어. 자, 알겠습니다. 자, 그럼 제 방 보시는 분들 행복한 한 주 되시고 오늘 꼭 팥 드세요. 팥으로 온갖 잡다한 것을 물리치시길. 먹어야 돼. 어, 먹어야 돼. 팥을. 팥죽으로 먹든 붕어빵으로 먹든 팥떡으로 먹든 어, 요즘 편의점에서도 팔아요. 조그맣게. 어, 아무튼 어, 동지팥죽 먹고 애군 물리치고 건강하시고 오늘 하루도 행복하시고 한 주도 무사무탈하시길 엘라가 기도합니다. 아시겠죠? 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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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운명님 왔다 갔다 하지 마. 자꾸 이상한 얘기 하지 마시고. 아니거든 듣지도 말고 귀 막아버려요. 한 귀를 듣고 한 귀를 흘리고. 알겠어요? 본인이 할 거 아니면. 자, 김봉규님 말로만 좋다 좋다 그러지 말고 그냥 마음속으로 하세요. 부탁이에요. 그리고 어 채루님 어 이번 주 좀 조심하세요. 어, 오면은 내가 알아서 할게. 어. 자, 수고하셨습니다. 음. 됐죠? 어, 오케이. 감사합니다. 엘바.